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동작은 다운독 포지션인데요. 3, 2, 1, 기어가는 동작에서 발가락 끝을 꺾어 세워 엉덩이를 들어 올려줍니다. 자, 다운독 포지션 견상 자세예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체중을 뒤꿈치 쪽으로 최대한 보내주고 시선은 고개 들지 않게 고개 푹 숙여서 두발 사이나 두 무릎 사이를 바라봐 주세요. 자, 지금 내가 어느 정도 뒤꿈치가 바닥에 닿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자, 잘 되는 톡톡이는 계속 무릎을 펴내려고 뒤꿈치를 더꾹 누르려고 노력을 하시고, 진짜 나 너무 아프다 한다면 무릎을 약간 굽히거나 한 다리씩 접었다 폈다 하면서 종아리부터 허벅지 뒤를 늘려주세요. 자, 근데 나는 좀 괜찮다 한다면 최대한 무릎을 쫙 펴서 뒤가 쭉 늘어나는 걸 느껴봅니다. 자, 내가 지금 어느 정도 되는지를 체크를 하고, 우리 동작 다 끝났을 때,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에는 얼마나 허벅지 뒤가 더 늘어나 있는지, 그거를 꼭 체크해 보도록 하자고요. 자, 계속 다리 뒷면 3, 허벅지 뒤끝과 종아리 뒷면이 늘어나는 걸 느껴주세요. 자, 그대로 고개를 들어서 왼손 바깥쪽으로 발을 가져올 거예요. 왼쪽 새끼 발가락 옆으로 왼발을 성큼 가져옵니다. 자, 무릎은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최대한 오른 무릎을 밑으로 내려 주세요. 자, 그리고 상체를 세워서 왔다 갔다 엉덩이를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 주세요. 혹은 위아래로 꾹 이렇게 눌러 주면서 골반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껴봅니다. 자, 지금 이 자세의 타겟 근육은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하는 골반 앞에 붙어 있는 근육들인데요. 오른쪽 골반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앞뒤 다리찢기 할때 이쪽 다리가 쫙 늘어나겠죠? 자, 그리고 똑똑이들 지금 왼쪽 엉덩이 바깥쪽이 당겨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잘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타이트하게 뭉쳐있는 분들은 왼쪽 엉덩이가 아플 수도 있어요 자, 상체를 세워도 좋고 팔꿈치를 닿아도 좋으니까 왔다갔다 내가 자극이 잘 오는 부위를 찾아서 이쪽 앞부분을 최대한 늘려보도록 해요 엉덩이를 꼭 눌러줘야 돼요 자, 그대로 동작 끝나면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오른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맞춰주세요. 자, 이때 나의 왼쪽 다리를 쭉 최대한 펴낼 건데요. 만약에 다리를 펴는 게 너무 아파요 언니 한다면 약간 굽혀도 괜찮으니까 계속 무릎을 펴내는 거에 포커스를 놓아봅시다. 자, 그리고 무릎을 폈는데 등이 구워져 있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왼쪽 다리를 피고 동시에 밑에 허리부터 쭉 펴서 늘려보세요. 자, 그러고 왼쪽 발가락 끝을 꺾어보면 종아리부터 허벅지가 더 늘어나는 게 느껴질 건데요. 저도 지금 좀 당기는 느낌이 드는데 지금 당기는 아픈 그 부위가 허벅지 뒤쪽에 붙어 있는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자, 햄스트링 근육이 늘어나야 마찬가지로 다리 앞뒤 찍게 할때 수월하게 다리가 쭉 찢어질 수 있어요. 자, 우리 톡톡이들, 오늘 우리 근육, 다리 근육 들다 찢어버리긴 했잖아요. 자, 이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최대한 등을 쭉 펴려고 노력해봅니다. 3, 자, 손끝을 2, 터치해도 좋으니까 1, 내가 할수 있는 방법대로. 자, 동작이 끝나면 이제 발을 가져오셔서 양손 사이로 왼쪽 무릎을 그대로 눌러 앉아주세요. 자, 왔다 갔다 마찬가지로 골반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껴봅니다. 자, 뒤를 돌아봤을 때, 오른 다리가 바깥쪽으로 나가 있지 않게, 내 네, 오른 다리가 몸과 일자가 될수 있게 만들어주실 거고요. 자, 상체는 최대한 세울 수 있는 만큼 세워주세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게, 아랫배부터 세워서 내 상체를 딱 수직으로, 바닥과 수직으로 세워주는 게 중요해요. 자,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쪽 골반 앞쪽부터, 오른 허벅지 앞벅지까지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여기서 언니 저는 조금 더 늘리고 싶어요라고 한다면 상체를 살짝 뒤로 젖혀서 시선을 15도 정도 뒤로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복부 앞쪽이랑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하는 앞쪽 골반 근육이 똑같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스트레칭이 약간 부족한 톡톡이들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왼 허벅 3, 왼쪽 엉덩이 뒤편이 당길 수 1, 있거든요. 0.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연결할 건데요. 오른 무릎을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오른발등을 잡아줍니다. 쭉 당겨주세요. 아! 당겨! 자, 톡톡이들! 여기 오른쪽 허벅지 앞벅지랑 오른골반 앞쪽이 당기는데 이 동작의 타겟 근육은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앞벅지예요. 그래서 우리 톡톡이들 언니, 앞벅지 어떻게 빼요? 앞벅지 두꺼워지면 어떻게요 라고 하는데 이 스트레칭 많이 해서 앞벅지를 늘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언니 저는 이정도만 해도 당겨요. 그럼 여기까지 해도 돼요. 자 근데 더잘 된다면 은 이렇게 여기까지 가셔도 됩니다. 선택해서 가세요. 자 근데 이것도 저는 안 잡혀야 한다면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서 늘리는 것만으로도 다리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거든요. 잘 되는 톡톡이들 단계별로 한번 해보시고 여기까지는 최대한 당겨줄 수 있게 그래야 우리 따닥따닥 따닥 뭉쳐있는 땅땅하게 굳어있는 앞벅지가 늘어날 수가 있다고 있답니다. <laughs> 다고용 <있다고요? 2, 1, 웃음> 자, 맞혀지고, 자그 상태에서 반대쪽 똑같이 진행할 건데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오른발을 이번에는 오른 새끼 손가락 바깥쪽으로 오른발을 가져오고 왼쪽 무릎과 왼쪽 발등을 바닥에 놓아주세요. 중요한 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 다리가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자 여기서도 왔다갔다 움직여서 이 골반 앞쪽 근육을 늘릴 건데 좌우로 움직여도 좋고 엉덩이를 눌렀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반복해도 좋아요. 아니면 그냥 멈춰 있어도 좋으니까 상체 최대한 세워주려고 노력해보고 앞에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하는 이 골반 앞에 따닥따닥 따닥 우리 뭉쳐있는 부위를 더 늘려주세요. 자 지금 했을 때 오른쪽 왼쪽 다리 중에서 더 당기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그럼 내가 더 당기는 부위가 어딘지를 체크하고 그 부분을 더 자주 해주세요. 그럼 틀어진 골반까지도 함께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꿀팁이죠. <laughs> 자 지금 자극이 안 온다면 최대한 엉덩이를 더 누르려고 노력을 해보고 이렇게 상체가 3, 앞으로 숙여지진 않았는지를 1, 체크해주세요. 0. 자 됐다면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밀어줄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내 무릎을 골반 밑에 체크를 해 주고 오른 다리는 최대한 펴 줍니다. 자, 그리고 등을 내가 펼수 있는 만큼 폈었죠? 자, 척추. 등이 굽어져 있으면 허리에 통증만 갖다 줄뿐 다리 뒤가 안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척추를 펴서 다리 뒤로 늘어나는 걸 느껴 보세요. 자, 여기서 잠시 멈춰 주고 혹시라도 나는 조금 더 가능하다면은 상체를 약간 숙여서 버텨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하지만 안 되는 속도기들 무리하지 않아도 돼요. 언니가 계속 말하지만 무리해서 내려가려다가 등이 굽어지는 것보다는 척추를 더 펴서 허벅지 뒤쪽 타겟 머슬인 스트링이라고 하는 허벅지 뒷벅지를 늘려주는 게 포커스예요. 그리고 언니 보면 발 꺾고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발을 플렉스로 꺾어주니까 종아리까지 딱 당겨지네요. 자, 여러분 숨 쉬고 있죠? 후, 후 까먹으면 절대 안 돼요. 네. 자흡 계속 4, 이어가면서 0. 자 그대로 무릎 다시 가져오고 양손 사이로 오른 무릎을 똑같이 접어서 가져옵니다. 자 뒤를 돌아보면서 왼 다리를 내 몸과 일자로 맞춰주세요. 자 비둘기 자세인데요. 허리가 꺾여있지 않게 아랫배부터 최대한 세워서 꼿꼿하게 앉아주세요. 자 여기서 잠시 머물러 줄 건데요. 자, 잘 되는 톡톡이는 상체를 살짝 젖혀보면 여기, 마찬가지로 고관절 굴곡근과 앞벅지, 대퇴사두근 근육이 늘어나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못하겠어요. 자꾸 이렇게 허리가 꺾여요. 라고 한다면 그냥 정면을 바라봐도 괜찮습니다. 자, 본인이 자극이 잘 오는 그 자세를 딱 찾아서 잠시 유지해주세요. 이렇게 왔다갔다 움직여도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서 시작했다가 잘 계속 꾸준히 하다보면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트해져 있는, 이렇게 잡고 있는 근육을 싹 이렇게 누가 내 버릴 수 있게끔, 누가 버릴수 있게 늘려주는 게 포커스예요. 자, 계속 녹아라, 녹아라. 내 골반 앞쪽 근육아 녹아라. 이렇게 주문을 외우면서 자, 이번에는 뻗어져 있는 다리를 바라보고 왼 무릎을 접어서 왼손으로 발등 안쪽을 잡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내가 가능한 만큼 다리를 당겨올 거예요. 아우, 당겨! 자, 이렇게까지 될수 있게끔 도전해보시고, 계속 말하지만, 안 되는 톡톡이들 괜찮아요. 안 되면은 이렇게 다리가 먼 상태에서 멈춰 있어도 되고, 또는 이렇게 피고 멈춰 있어도 되니까, 본인이 가능한 만큼 단계를 딱 골라서, 맞춰서 점차적으로 늘려주세요. 스트레칭할 때는 무작정 찢으려고 하다 보면 가동 범위보다 근육이 더 늘어날 수가 있어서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일단은 내가 할수 있는 만큼까지 가져오는 게 중요합니다. 거기서 차근차근 늘리는 게 중요해요. 자, 앞벅지가 일단 늘어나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잘못하는 예시가 있어요. 양 가슴이 옆쪽이 아니라 양 가슴이 최대한 앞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서 당겨야 돼요. 내 몸이 옆으로 빠져있으면 X, 틀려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계속 쭉 당겨줍니다. 앞벅지들어가는 느낌. 자, 그대로 다리를 풀어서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 앞 스트레칭을 갈 건데 무작정 숙이지 않을 거예요. 자, 최대한 등을 펴줄 거고요. 자, 우리 등을 쭉 피고 앉아줍니다. 자, 잘 되는 톡톡이는 앞으로 숙여서 내려갈 거예요. 자, 하지만, 으, 나잘안 된다 라고 할수 있어요. 그럼 최대한 등을 한번 펴볼까요? 자, 발끝을 꺾고 척추를 중립이라고 하는 정렬 포지션으로 맞춰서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햄스윙에 조금 타이트함이 있는 톡톡이들은 여기가 많이 당겨요. 자, 근데 이것도 진짜가 너무 못 버틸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상체를 살짝 뒤로 기울여서 이 상태에서 유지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척추를 굽어지지 않게 허리를 요렇게 굽게 뉴트럴, 중립으로 펴주는 거예요. 그래서 디스크가 있는 톡톡이들도 요거는 무리없이 늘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언니 발 보이죠? 발끝을 꺾음으로써 종아리부터 허벅지 뒤까지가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이것도 힘들다. 그럼 약간 더 뒤로 짚어도 되니까 3, 상체를 계속 2, 세워주세요. 햄스트링 늘려주기. 자, 그대로 하늘 바라보고 늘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위로 올려서 양손으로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도 똑같아요. 우리 많은 톡톡이들이 등이 막 굴려진 상태에서 다리를 많이 가져오려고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등은 손등 반 정도가 들어갈 만큼의 공간을 만든 상태에서 거기서 다리를 당겨줘야 돼요. 자, 지금 내 무릎이 다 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좌절하지 않아도 돼요. 최대한 내가 조금씩 늘려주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혹은 이렇게 과하게 굴려지지 않게 밑에 허리가 조금 전에 방금 이야기한 중립을 기억해서 당겨주세요. 자, 지금 언니가 알려주는 것들은 허리에 물이 오지 않게 바르게 햄스트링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되게 똑똑하게 지금 톡톡이들 잘 스트레칭하고 있는 거예요. 후, 호흡과 함께 내쉴 때마다 조금씩 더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폈다, 굽혔다, 이렇게 반복해도 괜찮으니까 본인의 난이도에 맞게끔 무릎이 다 펴지지 3, 않는데 과하게 2, 가져오려기보다는 1, 펴주는 거 먼저 연습해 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쭉 한번 늘려줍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아요. 내 무릎이 자꾸만 굽어진다 한다면 하나 엠 펴주고 잘 되는 톡톡이는 잠깐 멈춰주세요. 지금 이렇게 무릎 안펴진 톡톡이들만 언니 따라 올 거예요. 자 양심껏 잘된 톡톡이 멈춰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늘려줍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할수 있는 만큼. 자, 근데 너무 힘들다면 수건의 도움을 받아도 돼요. 지금 잠깐 일시 정지해 놓고 수건 가져와서 이렇게 당겨도 되니까 톡톡이들 능력껏 나의 난이도에 맞춰서 계속 말하지만 스트레칭은 본인의 난이도에 맞춰서 꾸준히 길게 보고 가는 게 중요하답니다. 자, 그럼 안 펴지던 무릎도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이만큼이나 됐다고 이렇게 깜짝 놀래면서 늘릴 수가 있을 거예요. 내쉬는 숨에 다리 뒤가 아까 언니가 얘기했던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다리 뒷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완전 시원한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걸요? 자 그대로 엎드려서 기어가는 자세를 다시 만들고 자 우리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견상자세 다시 만들어 볼게요. 쭉 톡톡이들 어때요? 아까보다 조금 더 늘어났나요? 아니면 아까보다 살짝 덜 아픈가요? 자 아까보다 덜 아픈 게 느껴진다면 아주 아주 잘 늘린 거고요. 아직도 조금 당긴다면 괜찮아요. 본인이 할수 있는 만큼에서 버텨주세요. 자 계속 말하지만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갈수 있게 하고 발과 손이 너무 가까우면 땡. 그리고 너무 멀어도 안 돼요. 살짝 앞으로 걸어 나와서 뒤꿈치가 바닥과 꾹 눌리는 정도. 자 고개는 떨어뜨려서 시선은 두발 사이를 바라봐줍니다. 자, 여기서 계속 호흡을 하세요. 진짜 언니도 이거 맨 처음 할때 진짜 다리 뒤가 찢어지던 줄 알았거든요. 그 통증을 나도 알기 때문에 뚝뚝이도 어떤 느낌인 줄 알아. 자, 숨을 잘 쉬어야 돼요. 그리고 계속 뒤꿈치 떠있던 뚝뚝이들은 하루하루마다 계속 뒤꿈치가 내려갈 2, 수 있게 껌 눌러서 아, 끝났다. 오, 너무 시원하지 않나요? 오늘도 클리어! 토기들 오늘 다리 앞뒤 찢기를 위한 스트레칭 한번 해봤는데요. 자 다리 찢기 할때 중요한 몇 가지 근육들도 배워가면서 해봤어요. 한 번에 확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우리 이번 연도 목표로 이번 생에 다리 찢기 꼭 성공해 보자고요. 그 밖에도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궁금하시다면 비타민 신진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더 다양한 운동법이 궁금하시면 제 인스타그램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톡톡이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럼 우리는 내일 더 상큼한 모습으로 만나요. 톡톡이들 안녕!